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워싱턴주 대한부인회가 펼치는 여러 가지 사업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부인회 린우드 지사의 수잔 박 디렉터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자, 대한부인회가 지금 바빠요. 이 메디케어, 또 오바마케어 이 등록받느라고요.
네.
한참 바쁜 것 같아요. 북쪽에는 아마 조선영 씨죠? 네, 남쪽에는, 남쪽에는 임재성 매니저고, 네, 많은 분들이 아, 지금 어, 오바마케어, 메디케어 등록 서비스를 받고 있는데요.
네, 네. 정말 인기가 많으세요. <laughs>
이 두 개가 서로 이 등록 기간도 좀 다르고요. 또 이와 관련한 어떤 이벤트를 좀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메디케어 enrollment가 십이월 칠일 날 끝나요. 그리고 네, 그리고 오바마 케어는 일월 삼십일일 날 끝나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래서 저, 네, 내년에.
내년.
그래서 어, 시간이 별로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분들은 빨리 가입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저기 특히 일하시는 분들은 주중에 오기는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이번 토요일 날 십일월 십사일 날 린우드에서 우리가 이제 조성현 씨가 직접 도와줄 겁니다.
그렇죠. 네.
하루만 이제 특별히 토요일 날 십일월 십사일 날 이번 토요일, 네, 이번 토요일 날이죠.
십이월 며칠이요? 아, 이번 주 토요일이군요.
네.
십일월 십사일 토요일 몇 시부터요?
네. 아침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요.
아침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장소가 어떻게 됩니까?
장소는 Verdant Community Center여서요.
네.
그것이 사칠일공 백구십육 번 Street Southwest예요. 린우드에.
아, 네. 린우드에 있는 버던트 커뮤니티 센터.
네.
자, 여기를 가시려면 뭐 이렇게 좀 약도도 좀 받고 그러시려면 역시 한번 문의를 하고 가시는 것도 좋겠는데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 거기가? 리누드가.
네, 그래서 네, 예약을 하면은 좋죠. 그래서 린우드 사무실에 전화를 하시려면은 사이오 칠사이 육삼구육.
아, 네. 네. 사이오 칠사이 육삼구육. 네. 대한부인회 린우드 사무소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 Veterans Day라 오늘은 문을 안 열죠?
네.
네, 사이오 칠사이 육삼구육, 사이오 칠사이 육삼구육. 어, 내일 전화를 하고 미리 예약을 하면 좋겠습니다. 예약을 반드시 하고 가야 됩니까? 아니면
어, 만약에 못하고 가시려면은요, 어, 오실 때 Social Security card랑 driver's license랑 passport랑 저번에 음, 세금 보고한 거를 같이 가지고 오세요.
네. 아, 네.
그래서 아예 우리가 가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거기서 직접. 네.
십일월 십사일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린우드에 있는 버던 커뮤니티 센터요.
네.
네, 버던 커뮤니티 센터. 아, 일로 가셔서 가시면은 메디케어나 오바마케어 등록 서비스 무료로 해주는 거죠.
네.
네, 돈 안 받죠?
그렇죠.
네.
무료고 또 우리가 김밥이랑 잡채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어, 먹는 것까지 줘요?
<laughs> 네.
네, 아, 서비스 좋네요. 네. 자, 이거를 사실은 저는 그런 생각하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그 에이전트들이 바빠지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부터 바빠요.
네.
그래서 십이월 달까지 기다리면은 한 삼 주일, 사 주일 기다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또 크리스마스 holiday도 있기 때문에 네, 이번 해결하는 것이 좋으실 거예요.
그렇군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런 거는 빨리빨리 해결하시고요. 또 이렇게 에, 보험회사는 많고 그 다음에 어느 보험회사 선택하느냐 하는 거는 우리가 판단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모든 보험회사에서 주는 베네핏을 다 확인하려면. 근데 보험 전문인을 만나면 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내 상황에 맞는 그런 보험을 선택해서 신청 서비스 다 해주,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조성현 씨 같은 분은 이 보- 보험 법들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네, <laughs> 그렇죠.
네. 최고의 보험 에이전트죠. 예, 건강보험에 관한 한.
그래서 이렇게 왜냐면 가족이 있으면은 가족 상황마다 다르잖아요.
네.
이렇게 가족 안에 할머니나 할아버지는 또 상황이 다르고 어머니 아버지 상황이 다르고 애가 뭐 나이가 스물한 살 된 애가 있으면 또 상황이 다르고 어린애가 있으면 상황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족 안에도 이렇게 다르게 다르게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죠. 네. 뭐, 그렇죠. 어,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전문가를 꼭 만나시고, 그 대신 전문가 만나서 전문가가 수석해준다고 돈 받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무조건 무료죠.
네, 무료입니다.
네, 점심까지 대접하면서.
네. <laughs> 네.
<laughs> 네, 바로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버던트 커뮤니티 가시면 되겠고요. 북쪽 지역에서는 이 조선영 매니저의 인기가 높아요.
네, 정말, 뭐, 남쪽에도 많, 인기가 많죠.
네, 노인 어른들이 한참 좋아하시는 이 소셜 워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laughs>
이 대한부인회 매니저로 아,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 지역은 아, 임재성 매니저를 만나시면 되겠는데요. 페더럴웨이나 또 대한부인회 본사 타코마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의가 있는 분들은 사이오 칠사이 육삼구육, 사이오 칠사이 육삼구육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번 주 아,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아, 직접 이렇게 등록 서비스라니까 참 편리하겠어요. 그죠?
네.
네. 여러분들 많이 이용하시고요. 대한부인회가 펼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그 좀 그 선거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십일월 이일 날인가요? 삼 일인가 선거가 있었는데, 어, 선거 결과에 따라 좀 여러 가지가 좀 많이 어, 달라지는 것도 좀 있어요. 그죠?
그렇죠.
네.
네.
어떤 걸 얘기하고 싶으세요, 좀?
어, 이, 이번 선거는 어, 저 한국말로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는데 이게 off-year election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네, 저 대- 대통령이나 주지사가 이제 election에 안 나왔는데 선거 안 나온 그런 그런 election들이 실은 더 재미있어요.
음, 중간 선거죠, 뭐. 네.
사람들이 투표는 덜 하거든요.
네.
그런 election에는 이번에도 어, 삼분의 일밖에 투표를 안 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나- 낮긴 낮은데 거기 그런 거 그런 투표할 때 우리가 한국인들이 투표를 내면은 어 그것이 모든 사람들이 그걸 보게 되거든요.
네.
보고 또 우리가 더 이렇게 어떻게 말할까, 우리가 중요심이 더 세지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는 어 워싱턴 주를 한꺼번에 보면은 어, 많은 세금 것들이 다 이제 없어 없어졌다고 말하기는 않지만은 그를 거절을 했어요.
네. 네.
투표하는 사람들이.
맞아요. 네.
하지만 킹 카운티에서는 특별한 어린이들을 위해서 우리 어, 세금 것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그것은 킹 카운티 안에서는 그것이 이제 법이 됐어요.
통과가 됐어요. 그러니까 항상 예산, 예산이 올라가는 거, 내가 좀 tax를 내야 된다는 거면 통과되기가 어려운데, 이 킹카운티에서 이 예산 올라가는 그 법안 하나는 좀 통과가 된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네, 그거는 좀 특, 특수한 저거예요. 그죠?
네, 그렇죠. 그리고 킹 카운티는 음, 사람들이 이렇게 세금 내는 거 조금 더 이해성이 있는 것 같아요.
뭐죠? 네. 음. 아, 그렇군요.
<laughs> 그리고 어, 그 킹 카운티 council member 로드 뎀바우스키라고 그분은 백인분인데 부인이 한국 분이세요.
네. 음.
그래서 그분이 음, 인기가 요즘 많아요.
아하.
북쪽에서 음, 일하시는데 그분이 이거를 이제 많이 밀어서 그 어린이들을 위한 그 이제 법이 이제 바꿔졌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페더럴웨이에서는 또 어, 인- 신기한 것이 테리 히콜이라고 그분은 이제 네, 공화당 분이죠.
공화당, 네.
근데 그 네, 네.
현직 의원을 밀어냈어요.
그래서 어 그거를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꼭 이렇게 민주당이 이기거나 공화당이 이기거나 그렇게 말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워싱턴주는 좀 민주당이 좀 강세를 보이는 오리건주나 이제 워싱턴주가 그렇지만 어, 이, 이 주정부 하원의원, 하원의원의 이 테리 히클이 캐롤 어, 현 후보를 밀, 아, 현 의원을 밀어내 버렸네요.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제 뎀바우스키는 이제 예산안, 그 어린이와 관련한 예산을 어, 통과시켰습니다. 네, 되게 그, 어, 주, 주민 발의안 그 팀 아이만이 그 만든 이 주민 발의안도 통과가 됐잖아요.
네.
네, 그거는 sales tax를 주정부가 갖고 가질 육 점 오 퍼센트를 오 점 오 퍼센트로 일 퍼센트 다운 시키는 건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sales tax 덜 내는 건 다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
사실은 그 뒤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네.
네, sales tax를 덜 내면 그만큼 소수민족이나 이런 공익자금이 좀 감소되기 때문에 우리한테 피해가 오는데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그런 그 그런 거를 보면은 음, 동양인들이 어, 미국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swing voter라는 말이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swing voter가 이렇게 꼭 민주당이나 공화당을 이렇게 언제든지 투표를 내는 것이 아니라 동양인들은 이렇게 해마다 바꿀 수도 있고 또 한 해 안에 어떤 사람들은 공화당을 이렇게 밀을 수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민주당을 밀을 수가 있어요.
Swing vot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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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고- 동양인들이 그런 그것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보면은 어 이렇게 세금 내는 거나 그런 거는 이렇게 특히 동양인들이 사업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폐해를 많이 끼치죠.
네. 그죠.
세금이 올라가면은 어 그만큼 이렇게 더 힘들어지죠.
네.
근데 또 동양인들 보면은 가족 안에 이렇게 할머니들이나 어린애들이 이런 메디케이드나 어 이런 푸드 스탬프나 그런 베네핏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돈을 많이 벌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를 보면은 우리가 볼 때는 어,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세금 같은 거 내리는 건 좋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서포트하는 것이 좋다. 그것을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언제든지 한쪽으로만 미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중간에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이 소수민족으로 봐서는 공익자금이 많이 나오는 게 좋은데, 백, 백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자기네들이 세금 내갖고 다른 소수민족들이 혜택 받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보면은 백인들도 많이 혜택을 받아요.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네, 왜냐면은 음, 보면은 그 이렇게 가난한 분들이 백인 분들도 많거든요.
백인도. 네.
특히 이렇게 조금 어떻게 말할까, 시골 쪽으로 가면은.
아.